어, 금방 만들어줄게.
네.
됐어.
우와, 하나 다 만들었다.
여기. 아빠 됐어, 아빠?
음, 다 할 수 있겠어?
응.
자,
응.
아빠가 한번 볼게. 오,
어때, 어때? 난 어때? 응.
멋있다.
어? 응? 됐어? <laughs>
우와, 하나 잘한다.
아? 어?
아빠 친구들 구경 왔대? 하나가 잘하는지 안 하는지.
오지 마.
어, 알았어. 미안해. 가까이 안 갈게.
이거 하지 마, 친구.
구경할게. 알았어.
나 좀 그림 해볼래?
음,
가까워서 그림 해볼래?
음, 가까이 안 갈게. 멀리서 구경할게.
아이서 와도 돼.
조금만 가까이 갈게.
가까우지 마.
음, 요만큼만 올게.
어. 응. 나나나, 나나나. 해봤어.
음,
나나나, 나나나. 하나. 했어.
음.
온도 아니야.
<laughs>
온도.
우와, 나 진짜 잘한다. 안 어려워?
응.
진짜?
응. 응.
오호, 대단한데?
어, 뭐, 너무 어려워.
어려워?
응.
하나 혼자 할 수 있어. 다른 쪽을 먼저 맞춰볼래?
음,
그러면 맞을 거야.
음,
하나야, 힘내. 하나는 할 수 있어.
왜? 뭐, 못해. 너무 튀어나왔어.
그러네.
아빠 튀어나왔어.
음, 다른 쪽 한번 맞춰볼까? 이거 어디지? 하나야? 이거, 오, 대단해.
맞췄어.
이거 어딜까?
이거, 이거 인인데?
음, 맞춰볼까?
한번, 됐다.
오, 잘, 어, 뭐야? 별이 날라왔네? <laughs> 별은 어디가 되지?
음, 저긴가? 응.
헉, 맞았다. 응, 맞, 맞는 것 같아. 또 어디 가야 될까?
어, 너무 어려워.
아니야, 혼자 할 수 있어.
어, 너무 어려워.
음, 그럼 아빠가 도와줄게.
네?
보자. 이 친구는 어디 가야 되지?
친구, 어디?
한번 맞춰볼까? 우와. 그 다음엔, 음, 맞았어.
이거?
잘하잖아, 혼자서 하나. 천천히 위로 올려서. 옳지. 그 다음엔,
아빠랑, 아빠, 나 먼저 있잖네. 난, 난 만드는.
엉덩이에 있었어?
응.
그건 어디야? 옳지. 우와. 아빠 상어가 만들어지나 보다. 그치?
난 아빠 손 만져주는, 웃어주고,
음,
맞아주는 거야.
그렇구나. 부서져서 만들, 만들고 있는 거 하나가?
아빠 성아.
우와. 그 다음에는,
자, 사랑아, 두루, 두두, 두루, 맞아?
음, 맞아.
두루, 맞아? 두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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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 하는 거야.
따란, 따란, 따란 하는 거야?
무서울 때, 응, 무슨 일 때는 친구야.
무서웠대? 어, 어,
무슨, 걸 맞춰야 해. 무슨,
그렇지. 우와.
만들어야 돼. 조금만 기다려.
그래, 하나가 다 도와줘.
금방, 금방 만들어줄게.
그래.
금방 만들어줄게.
음,
응. 금방 만들어줄게.
네.
됐어.
우와, 하나 다 만들었다.
여기.
고마워. 우와. 핑크퐁 가족을 하나가 다 만들어줬네.
응, 몰라.
우와, 대단해.
어?
하나가 혼자 했대.
칠초.
폴리, 너도 신기하지? 우와, 정말 멋있다.
나도.
로이도 왔구나.
괜찮, 내가 만들 것 같아. 내가 카드 가져갈 것 같아.
우와, 대단해, 하나야. 이상하다. 이건 어떻게지? 요렇게야?
응?
아닌가? <laughs>
이게
어, 진짜? 그럼 이거 어떻게지? 요렇게 하는 건가?
아닌데. 이거지. 됐어.
그렇구나. 이건, 이거는 이렇게?
이거 치는 거야.
어! 맞았어! 이야, 하나가 알려주니까 금방 할 수 있겠다. <laughs>
봐.
음. 그 다음에 이거는 물고기인가?
이거 먹고도 안 돼? 오빠, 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 이렇게 놓는 거야?
안 돼? 웃기지.
우와, 하나 진짜 잘한다. 어쩜 그렇게 잘 알지?
오빠 더 줘?
자,
고마워.
빨, 자, 맞췄어.
고마워. 대단해.
비밀 잘 본데.
그림이 참 이뻐? 이거 누구야?
이거 피크포.
얘는?
이거 참, 이거는 광고야.
음, 가고 있는 거야?
내가 다시 해볼게. 왠지 영국이 빙빙 도는 거. 음. 이거 된가? 꽃게, 꽃게. 아! 깜짝 놀랐네.
왜 놀랐어?
하하. 깜짝 놀랐다고.
왜 놀랐냐고.
어? 구구차가 비행기 됐네?